Girls, bring me up. 차고, 이거 내려놓으면서, 팔은 이렇게. 정지. 응? 그래야지, 위로 치면서, 앞으로 나가요, 두 번. 딴, 고개, 단단. Step back, step back, step back. Silly, 이동. 두 번. 이거는 바깥쪽으로 돌아요. 따라단, 땀, 단단, 단단, 이동하면서 빰빰, 둔둔. 음악의 둔둔 륵하는 부분인데 둔둔 륵 탁. 따라단. 음악 박자가 단단, 단단, 빰빰. 정지, 정지해야 돼요. 여기까지 했다가 정지. Dun Girls, bring it on. <laughs> step back, step back, step back, silly girl. <laughs> Girls, bring it on.